10월 23일 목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는 10월 22일 지금 테슬라 어닝 발표 후에 conference call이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실시간입니다. 여러분 테슬라. 자, TSLL인데 TS 뭐 똑같이 움직이긴 하지만 테슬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지금 이런 모습이거든요. 자, 일단 실망 매물 나오고 그 다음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테슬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현재 자, 마이너스 2.87%, 자, 마이너스 2% 넘게 빠졌다가 conference call 앞두고 또 시작하고 올렸거든요. 1%까지 땡겨 올렸는데 conference call이 진행이 되면서 정말 어마무시하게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테슬라 특집으로 시작이 될 텐데요. 테슬라 기대감이 너무 높았던 것일까요? 예상했던 대로 잘 나왔습니다. 뭐 빼고 EPS 하나 빼고요. 근데 EPS도 54센트 예상했는데 50센트가 나왔거든요. 나머지는 뭐 10% 이상 예상치 뛰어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그 이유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핵심은 conference call에서의 이야기잖아요. 오늘 계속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거 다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지금 속보 뉴스로 좀 켜드리고 있는데 일단 자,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였던 FSD 일론 머스크는 안전요원 옆에 사람 탄 거 없이 올해 말에 로보택시가 운영될 거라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보택시 얘기만 하면 올리는데 아까 FSD 버전 뭐 판다라고 세일즈하는 순간 막 열받아가지고 확 내리꽂더라고요. 자, 규제 승인을 기다리는 동안 연말까지 8개에서 10개 대도시 지역에서 로보택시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6월부터 아시겠지만 오스틴에서 시범택시 운영이 시작이 됐잖아요. 아직 다른 도시로 확장은 하지 못했지만 오스틴에서 주행하는 로보택시는 여전히 조수석에 안전요원이 동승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일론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여기서 잘못해가지고 뭐가 사건이라도 삥 하고 사고죠, 사고 나면 얼마나 우리를 뭐 물어뜯겠다라는 얘기를 안 했지만 아무튼 이슈화되고 막 힘들어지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로보택시만큼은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가겠다. 안전하게 가겠다. 근데 요 발언을 할 때 오늘 제가 우리 공부 학생들하고 함께 요거를 봤거든요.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점수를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매출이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R&D, Research and Development 이쪽 R&D 쪽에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이제 수익성이 떨어지잖아요. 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되게 힘들어졌거든요. 이거 조금 들여다볼까요? 3, 4분기 매출 281억 달러로 전년 대비 무려 12% 증가하면서 자, 두 분기 연속 자, 감소세를 끝내버렸습니다. 하지만 일론이 오늘 계속 얘기 많이 한 게 뭐냐면 AI, AI, AI 얘기 정말 많이 했거든요. 옵티머스 얘기도 많이 했지만 AI 및 R&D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겠다고 하면서 비용 증가와 또 관세 얘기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순이익이 결국 37% 급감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상치인 0.54달러, 54센트를 미스한 50센트 EPS 그렇게 나오면서 요게 이제 오늘 테슬라 어닝 발표하자마자 오늘 테슬라 어닝이 15분의 예정이었는데 좀 당겨서 했어요. 이것도 참 마음에 안 들어. 보통 어닝 발표 시간 잘 지켰는데 오늘 무려 10분이나 당겨가지고 팍 이렇게 지금 했는데 3, 4분기 실적에는 전기차 세 공제 종료 전 수요가 몰린 효과도 반영이 됐죠. 그 다음에 트럼프 행정부의 지출 법안 통과로 뭐 이렇게 다 얘기됐죠. 응? 테슬라가 3분기에 49만 7,099대를 인도하면서 분기 기준 역대 최대 기록을 세웠지만 올해 누적 인도량은 120만 대로 전년 대비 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뉴스를 전해주는 마당에 지금 매수에 들어오죠. 자, 너무 실망할 필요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테슬라는 2026년 사이버캡과 대형 세미트럭, 그 다음에 메가팩 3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죠. 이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크게 세 가지, 내년에 사이버캡, 세미트럭, 그 다음에 메가팩 3. 자, 일론은 AI와 로보틱스 투자를 강화하면서 옵티머스 로봇의 차세대 모델을 내년 1분기에 공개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근데 시장은 오케이, 공개는 좋은데 뭐다? 그렇죠. 응? 수익에 대한 연결을 더 집중하는 거죠. 더불어 여러분 삼성 이야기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삼성 왜 삼성에서 그렇게 하느냐라는 질문을 받고 삼성 매우 매우 잘하고 있다. 삼성과 TSMC가 테슬라의 AI5 칩, AI5 칩 설계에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지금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나머지 얘기는 저희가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계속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시장 그지같이 빠졌잖아요. 이유가 있었는데 다시 주범은 트럼프였습니다. 트럼프가 러시아 푸틴과의 회동을 취소해버렸습니다. 지금 적절치 않고 미래에 만날 거다. 여기에 이제 정은이도 미사일을 계속 쏴댔죠. 그렇죠? 아시다시피 에이펙 다음 주 금토일이잖아요. 에이펙 참가해서 지금 정은이도 한번 만나려고 그랬는데 참 언젠가는 자기 친구고 얘기 잘 돼간다 그러고 뭐 알래스카하고 뭐 해저 터널 짓자 그러고 다 뻥카였어, 뻥카. 그러면서 미국이 러시아 에너지 부문에 추가 제재를 발표해버렸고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즉각 휴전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말을 잘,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트럼프가 아까 야 그 컨퍼런스 테슬라 콜할 때 지가 딱 나와서 또 인터뷰하대. 젤렌스키는 어느 정도 설득시켜놨거든요. 근데 이제 러시아 측에서 말을 안 들으니까 열을 확 받은 거죠.
그래가지고 러시아를 향해서 즉각 휴전하지 않으면 에너지 부분에 추가 제재를 발표하겠다. 그 발표 나오면서 주가가 완전히 오늘 또 미끄러졌습니다. 일단 여러분 요까지 지금 암호화폐도 급락했고요. 리플 4%, 솔라나 6%까지 많이 빠졌죠. 일단 뉴욕에서는 미국 이민당국의 대규모 단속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여전히 정말 어수선하고 심란한 세상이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렇죠? 일단 또 하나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거, 저희가 별도 영상 만들고 있는데 곧 Thanksgiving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한 달 뒤에. 자, Thanksgiving 앞두고 항상 블랙 프라이데이. 근데 과연 이번에 미국의 소비자들이 얼마나 지갑을 열까? 잘 안 열 것 같아요. 예, 관세, 연말 뭔가 좀 느낌 빡 오죠. 응? 일단 요 소식 좀만 더 전해드릴게요. 업체들은 어찌됐든 여러분 미국에 있는 소매 업체들은 Thanksgiving 때 1년의 모든 매출의 80%를 로컬 쪽입니다. Resell, local 업체들 하고 있는데, 그래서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문제는 소비자들이 spoil된 게 아니지. 그동안 너무 할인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예. 실제 미국의 이 부분에 대한 컨설팅 업체가 있거든요. 알릭스 파트너스라고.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소비자들이 소모업계의 끊임없는 세일 공세에 discount burnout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번아웃 됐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더 이상 세일에 대해서 별 반응을 안 한다. 야. 전문가들은 최근 몇 년간 이어진 경기 불안, 인플레이션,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인상 여파를 주요 원인으로 지금 꼽고 있거든요. 자, 소비자들이 이러한 방식에 익숙해지면 진짜 할인 효과를 느끼지 못하게 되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제 소비자들은 단순히 가격보다는 가성비와 제품의 품질을 더 중요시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미주놀 추천 영상에서 강력히 이틀 전에 그 종목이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가성비죠. 가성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매장 경험이 중요한 건데 이 보고서에 따르면 패션, 옷, 신발 등 구매의 절반 이상을 매장에서 살 계획이란 응답이 전체 매장의 60%. 하지만 쇼핑객들의 매장 체류 시간은 3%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발길은 늘었지만 실제 아이쇼핑에서 끝났다는 것이 나타난 거죠. 자, 전문가들은 이제는 단순히 할인만으로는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기 어렵다고 말하고 있으면서 할인이라는 미끼 상품 지렛대만으로는 더 이상 쉽지 않을 거다. 특히 관세 인상 등으로 인해 가격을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 할인 정량은 오히려 재정 위험을 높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저희가 조금 더 다듬어서 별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오늘 테슬라 발표도 그랬고요. BENF 여러분 이 종목 보이십니까? 어제 추천했던 종목 BENF 21시간 전에 보이십니까? 왜 미주놀의 VIP 멤버십 그렇게 많이 가입하는지 아시겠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희 VIP 멤버십 가입하셔서 굉장히 좋은 수익 내고 있으시거든요. 저희는 scalping부터 시작해서 장기 투자까지 골고루 종목들을 편식하지 않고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문이 열려 있습니다. VIP 멤버십 가입하신 후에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